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오늘도 삼성전자가 0.5% 정도 상승하면서 77,000원까지 이제 치고 올라왔는데 잘하면 8만원 고지를 조만간에 점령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낙관적인 전망을 하는 이유는 요즘 외국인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190만 주 정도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3거래일 연속으로 이제 순매수를 한 거죠. 9월 10일에 130만 주를 순매도하는 바람에 이게 연속 거래 행진이 끊겼지만 사실 9월 10일만 만약에 순매수를 해줬다면 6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온 겁니다. 최근에 이렇게까지 외국인들이 순매수 들어온 적이 있었나요? 제 기억으로는 최근 몇 달 동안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주는 어차피 보통주의 주가를 따라가니까 뭐 굳이 외국인 수급까지 제가 뭐 따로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오늘 보통주와 마찬가지로 0.5% 정도 상승하면서 71,800원까지 드디어 치고 올라왔습니다. 아직도 10% 차이가 안 나죠. 10% 이내로 지금 좁혀진 상태인데 평균적인 수치를 감안했을 때 이 정도면 오히려 보통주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는 호재가 많다고 주가가 오르는 종목이 아니죠. 그냥 다 필요 없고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오면 오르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10일 동안의 외국인 수급을 한번 봤는데 10일 동안 8일을 순매수했고요. 단 이틀만 매도를 했습니다. 네이버에서는 아직 나와 있지 않지만 오늘도 사실 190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11일 중에서 9일을 순매수했고 단 이틀만 순매도를 한 겁니다. 이 정도면 흐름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최근 1년 동안 환율 흐름을 보니까 지금이 아직도 고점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흐름상 최고점을 찍고 나서 어느 정도 상승세가 꺾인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주가를 미친 듯이 팔아치운 게 이 환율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 외국인의 흐름도 그렇고 이 환율 차트를 봐도 확실히 최악의 상황은 좀 벗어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삼성전자 수익률이 뭐 그렇게 개쓰레기까지는 아닙니다. 워낙에 기대치가 높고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게 좀 유독 욕을 많이 먹어서 그렇지 따지고 보면 최근에 잘 나간다는 뭐 카카오나 LG화학, 현대차와 최근 3개월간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삼성전자가 1위입니다. 솔직한 얘기로 최근 3개월 동안 잘 나간다는 국내 주식 다 개박살이 났습니다. 그나마 삼성전자가 방어율이 좋아서 마이너스 3.5%로 가장 선방을 했고요. 현대차가 마이너스 8.9%, LG화학이 마이너스 14.5%, 카카오는 무려 23.9%, 완전히 폭락을 했습니다.
물론 기간을 6개월로 잡으면 결과는 달라질 거고 1년으로 잡으면 또 달라질 겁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정을 심하게 받아서 그렇지 최근 1, 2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하게 떡상을 했었죠. 자, 이걸 바꿔 말하면 앞으로 6개월 후 또는 1년 후, 5년 후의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주식에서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팔기 전까진 내 돈이 아니다. 어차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최소 10년이나 20년을 생각하실 텐데 최종 매도하는 시점까지는 사실 내 진짜 수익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실 수익률이라는 게 너무나도 상대적인 개념이라서 만약에 3개월 전에 처음으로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이 카카오랑 삼성전자에 동시에 투자를 했다면 카카오는 그야말로 최악의 종목이 될 것이고요. 삼성전자는 굉장히 안정적인 종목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카카오는 쓰레기고 삼성전자는 최고인가요? 당연히 아닙니다. 아마 1년을 놓고 보면 카카오가 삼성전자보다 수익률이 훨씬 좋을 텐데, 그러면 반대로 삼성전자가 쓰레기고 카카오가 최고인가요? 이것도 아닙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최근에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욕을 먹는 이유는 최근 한 7, 8개월 정도 주가 흐름이 안 좋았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기준점을 다시 10년으로 잡고 10년 전에 삼성전자 투자하신 분들에게 삼성전자는 어떤 종목이 될까요? 너무나도 효자 종목이지 않을까요? 20년 전으로 가면 어떨까요? 완전 인생 종목이 될 겁니다. 30년 전이라면 내 인생을 바꿔준 그야말로 최고의 종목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투자 기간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그 종목에 대한 평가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게 삼성전자는 단기간에 고수익을 볼 수 없는 종목입니다. 반드시 장기 투자해야 되는 종목이고 우리 대다수의 구독자분들도 최소 10년 이상을 생각하고 계시죠. 아마 노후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30년, 40년, 심지어 50년이 될 수도 있을 텐데 50년 앞을 내다보는 투자자에게 최근 7, 8개월 동안 20% 넘게 주가 빠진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거의 의미 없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삼성전자는 내가 투자 기간을 어느 정도로 잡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마인드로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사실상 성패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조급하게 접근하시는 분들은 못 견디고 털고 나갈 것이고요. 결국에는 수익도 없습니다. 반면에 느긋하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반토막이 나든 말든 사실 내 알 바 아니고요. 어차피 나중에 크게 떡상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하면 오히려 집중적으로 더 매수를 해서 나중에 더 큰 한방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투자 마인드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결국에 누가 삼성전자로 돈을 많이 벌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당연히 후자죠. 그럼 어떤 분들은 꼭 이렇게 딴지를 걸더라고요. 삼성전자가 뭐 지금보다 10년 후에 주가가 더 오르라는 법이 있냐? 당연히 없죠. 수익을 보장해주면 그건 주식이 아니죠. 수익을 보장받으려면 정기 예적금을 하셔야죠. 10년 후에 주가가 10배가 올라 있을지 또는 10분의 1 토막이 나 있을지 상장 폐지가 돼 있을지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지만, 적어도 내가 기업 분석을 통해서 확신이 생겼다면 나 자신을 믿고 되든 안 되든 깡따구 있게 한번 부딪혀보는 자세가 주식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리스크가 두렵고 손실이 두려우신 분들은 애초에 주식시장에 발을 들여놓으면 안 됩니다. 다행히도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들 어른스럽고 또 인격적으로 성숙하신 분들이 많아서 뭐 남 탓하거나 뭐 어린애처럼 징징대거나 그런 분들이 안 계셔서 저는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정도의 멘탈이라면 아마도 삼성전자 투자로 실패하실 분들은 거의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지금 손실 중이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이게 길게 보는 사람들은 이 마인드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사실 제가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뭐 저도 지금 마이너스 계좌가 2개나 있지만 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고요. 이 수익률이라는 것은 정말 상대적인 개념이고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지난 수익률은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뭐 굳이 연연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까지 잘해오셨으니까 앞으로도 당연히 잘하실 거라고 믿고 지금 흐름이 뭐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희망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